자녀교육 분야에서 영향력 있는 분들을 몇 명 꼽으라면 그 중에 조선미 교수님을 대표적인 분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자녀교육 분야에 몸담았기 때문에 과연 조선미 교수님은 어떤 내용을 본인 이론의 핵심으로 삼는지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교수님의 책을 사서 읽어보았어요. 책에 나오는 수많은 내용 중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공감하는 내용을 발견해 오늘 이걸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학부모님들께 전달하는 교육 인사이트, 오늘은 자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성장 마인드셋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네 가지 문장을 제시해 줄 테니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 문장 중 어떤 것에 동의하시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첫째, 내 지능은 고정적인 것이어서 거의 변화하기 어렵다. 둘째, 새로운 뭔가를 배울 수 있지만 지능을 완전히 변화시킬 수는 없다. 셋째, 지능 수준에 상관없이 언제든 상당한 발전이 가능하다. 넷째, 언제나 내 지능 수준을 변화시킬 수 있다. 다들 체크 한번 해보셨나요? 스탠퍼드 교수이자 심리학자인 캐럴 드웩이란 사람에 따르면 여러분들이 동의한다고 체크한 문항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 각자의 마인드셋이 다르다고 합니다. 일 번과 이 번에 동의한다고 체크한 사람들은 고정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인 반면 삼 번과 사 번에 동의한다고 체크한 사람들은 성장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이라고 해요. 고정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노력으로 변화시킬 수 없는 재능을 타고나고 따라서 실수를 저질렀을 때 그것이 본인의 타고난 무능함을 보여주는 것이며 그렇기에 삶을 개선시키지 못한다고 말이죠. 반면 성장 마인드셋을 지닌 사람들은 언제나 노력만 하면 삶이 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실수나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이 중 어떤 마인드셋을 지니고 인생을 살아가는지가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좌우한다는 게 조선미 교수님의 말씀입니다. 성장 마인드셋을 지닌 아이는 어떤 경험을 하든 그것을 성장의 자양분으로 삼기 때문에 이 성장 마인드셋이야말로 성공적인 삶을 사는 열쇠라는 것이죠. 자, 지금부터 제가 이 책을 읽다가 무릎을 탁 치게 만들었던 내용이 등장합니다. 이 책에 따르면 부모님이 칭찬을 할 때 자기도 모르게 아이들이 특정 마인드셋을 가지도록 유도할 때가 있다고 하는데요. 자녀가 무언가를 잘했을 때 넌 역시 똑똑해 라고 칭찬을 하면 이건 자녀에게 고정 마인드셋을 심어주는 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똑똑함이라는 어떤 고정적인 요소 때문에 내가 잘하게 되었다는 인식을 무의식적으로 아이에게 심어주기 때문이죠. 이런 말을 반복적으로 들은 아이는 달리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키가 커야 하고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는 지능이 좋아야 한다고 자기도 모르게 생각하게 됩니다. 반면 자녀가 무언가를 잘했을 때 역시 노력을 많이 하니 빛을 발하는구나, 역시 넌 노력파야 라고 칭찬한다면 아이에게 성장 마인드셋을 심어주는 거라고 합니다. 이때 아이들은 타고난 재능이 아닌 노력에 초점을 두게 되고 따라서 노력에 수반되는 실수들을 좌절의 신호가 아닌 성장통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이렇게 자란 아이들은 실수와 실패에도 굴하지 않고 살면서 끊임없이 성장을 멈추지 않게 됩니다. 이 부분이 제게 그 어떤 부분보다 공감이 갔던 것은 다름 아닌 제 어릴 적 경험 때문이었는데요. 제 어머니는 제가 어렸을 때 뭘 잘하면 항상 넌 노력파야 라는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이 말을 어릴 때부터 하도 많이 들은 저는 때론 지능이 높지 않은 제 머리를 탓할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남들보다 노력하면 반드시 보상을 받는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제 유튜브와 블로그를 꾸준히 보아오신 분들이라면 잘 아실 건데요. 제 컨텐츠들의 주 메시지는 결국 실력은 갈고 닦으면 정상에 오른다는 것입니다. 제가 성인이 된 지금도 이런 믿음을 갖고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어릴 적 어머니의 넌 노력파야, 거봐 노력하니까 다 되지 와 같은 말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학부모님들은 앞으로 아이들에게 칭찬할 일이 생긴다면 이렇게 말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역시 넌 똑똑해가 아니라 봐, 이 세상에 노력하면 안 되는 게 없지? 역시 넌 노력파야 라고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